와, 여러분! 어쨌든 봄은 왔어요. 오늘은 경칩이야. 만물이 겨울잠에서 깨어나는 시기. 봄이 오면 산에들에 진달래 피고 봄 노래라도 부르고 싶지만 참을래요. 여러분 귀가 괴로울 테니까 다음 주에는 기타 연주라도 한번 해볼게요. 경칩에는 귀가 괴로운 게 아니라 몸이 괴로울 수 있어요. 이때쯤에 꽃샘추위가 새벽 2시 현타보다 시게 온단 말이야. 인생이 전부 그런 것 같아요. 봄인데 몸은 괴로워, 마음은 괴로운데 거리에는 꽃바람이 불어. 몸과 마음이 균형 있게 편안한 경우는 적어요. 이런 흰 옷에 라면 국물 한 방울이 튄 것처럼 뭔가 꼭 결함이 있어. 에스프레소에서 단맛을 찾는 것만큼 어렵지. 오늘 시편을 노래하는 사람처럼 그런 거예요. 시편 55편은 그런 OTL스러운 상황에서 처량하게 부르는 노래랍니다. 어떤 노래인지 기도하고 살펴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찬바람 부는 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저희를 따스하게 덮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본문을 읽어봅시다. 아무 편견 없이 이 본문을 본문 그대로 한번 읽어보세요. 자, 보다시피 55편은 제법 길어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먼저 분량을 정해주면 여러분이 거기서 주제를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오늘 제목이 기도는 생각보다 힘이 세다입니다. 다윗의 마스길이라고 부제가 붙어 있어요. QT 시간이니까 더 깊은 배경 설명은 필요 없어요. 다윗의 시라는 점만 알고 본문 자체로 한번 살펴봅시다. 첫 문단 제목이 기도의 이유인데 딱 봐도 왜 기도해야 하는지 알 것 같아요. 1절부터 3절에서 고구마 100개 먹은 것 같은 단어에 세모 표시를 해보세요. 그리고 이 상황을 요약해서 한 단어로 표현해보세요. 가봅시다. 1절에 기도, 소원, 소리, 대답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왜 그러느냐? 괴롭고 혼란스럽고 원수의 소리가 귀에 들리고 악한 자들의 눈초리가 날카롭고 고통화, 욕설 때문이죠. 이런 상황을 여러분의 단어로 표현하면 뭐가 될까? 탄식, 울분, 비탄, 한숨, 왕짜증, 승질, 아오 정도가 아닐까 해요. 1문단만으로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다윗이 굉장히 혼란하고 가슴 아픈 상태인 건 알겠어요. 그래서 기도를 이렇게 시작하지. 오 하나님, 이런 표현을 오페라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장엄하게 Oh my Lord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보다는 아니 하나님, 진짜 하나님 합쳐서 아니 진짜 하나님, 농담이 아니에요. 누구든 너무 당황하고 어려울 땐 비명 지르듯이 하나님을 부르게 됩니다. 다윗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르면서 제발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저는 너무 힘들어요 하고 하소연하고 있어요. 시편의 결론은 하나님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영광. 그런데 그 영광을 노래하는 과정에는 수없이 많은 고난이 있어요. 150편이나 되는 시편이 대부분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나 다시 말할게요. 시편의 목적과 결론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나의 어떤 상황보다 하나님의 어떠하심 때문에 모든 시편은 신세 한탄이나 실패자의 넋두리로 끝나지 않아요. 오늘 55편에서도 그래요. 왜 그런지 둘째 문단 4절부터 21절까지 톱파봅시다. 내가 나눠줄게요. 4절부터 8절, 9절에서 11절, 12절에서 14절, 15절, 16절에서 19절, 20절에서 21절. 이렇게 작은 단락으로 나눠서 단락별로 제목을 붙여보세요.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톱파보기야. 잠깐 멈춤하고 찬찬히 읽고 적으세요. 어때요? 할만한가요? 4절부터 8절은 아주 격한 현실 도피 심정을 노래해요. 곧 죽을 것 같아. 방구석 폐인으로 인생을 끝내고만 싶어요. 9절부터 11절을 보니까 원인은 악한 자들이에요. 세상이 온통 난장판이고 나는 그 속에서 줄기차게 위협을 받아. 그래서 9절에서는 처음으로 구체적인 소원을 품게 되죠. 나쁜 놈들 좀. 12절에서 14절은 더 기가 막히네. 배신쟁이 친구들, 절친이 흑막이었어. 그게 시편 기자 다윗을 더 허탈하게 만드는 거예요. 15절에서 속마음이 완전히 드러나 몽땅 다 사라졌으면 죽었어요. 16절에서 19절에서는 간절히 기도해요. 지금 당장은 내가 죽을 것 같아. 사방이 가시요 전쟁터야. 내 힘으로 뭐 방법이 1도 없어. 그래서 저녁 아침 대낮 하루 종일 부르짖어요. 하나님께. 그러면서 기도하고 세 가지 확신을 얻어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나를 살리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벌해 주시는 분이다. 20절에서 21절에 나오는 천벌받을 죄인은 립서비스만 하는 인간이었어. 속으로는 칼을 감추고 입술에 꿀을 발랐어. 홀딱 넘어가기 딱 좋은 사기꾼인데 속고 나서야 알아챌 만큼 간사한 인간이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벌하실 거라고 다윗은 확신 또 확신해요. 왜? 기도하니까? 고민을 말하고 나니까 속이 후련해서? 더 좋은 답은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입니다.
마지막으로 셋째 문단을 읽어볼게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라는 이 문단의 제목을 생각하면서 천천히 읽어보세요. 그리고 생각하세요. 나는 과연 무엇으로 마음을 잔잔하게 할 수 있을까? 다윗처럼 확신할 수 있을까? 준비됐죠? 읽으세요. 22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짐을 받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이 짐을 맡길 만한 존재는 다양해요. 부모님, 선생님, 친구, 랜선 동료, 네이트판, 인스타? 아니면 조금 있으면 부활한다는 싸이월드? 그런데 완전한 해결책은 전부 못 돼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사랑과 관심은 절대적이라 할 만하지. 그러나 이 세계에 뻗어있는 죄와 죄에서 파생한 문제들을 전부 해결해 주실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일 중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도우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에요. 그래서 기도가 힘이 센 겁니다. 기도 자체가 천하장사 만만세여서가 아니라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완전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이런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걸 알고 있나요? 적용해 봅시다. 먼저 이 질문에 답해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알고 있는 하나님을 적으세요. 우리 앞에서 점검했던 그리스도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지식과 감정으로 참되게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적어보세요. 펜을 들고 진지하게 꾹꾹 눌러서 글자로 고백해 보세요. 나는 이렇게 적용할래. 기도 던져보기. 여러분이 다윗처럼 기막히고 코막힌 상황이 아니어도 그보다 더한 배신과 절망에 혹 푹 빠져 있어도 기도는 해야 하는 겁니다. 혼자 낑낑 끌어안고 있지 마세요. 좀, 좀. 기도의 정석, 순서를 일일이 따지는 게 필요할 때가 있고 한숨처럼 내뱉어야 할 때가 있어요. 내가 보기엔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비상벨과 같은 기도예요. 도무지 기도하지 않으니까 기도가 필요해. 비상시에 누르는 것처럼 무조건 누르고 봐야 돼요. 기도 없이 불안하니까 기도를 일단 해야 돼. 지금 여러분을 둘러싼 감정선이 어떤 것이든 일단 던져보는 게 필요해요. 기도하면서 확신을 더할 수 있는데 안 하니까 더 불안한 거야. 뭐든 던져야 날아가고 빗 맞든지 그렇게 할 거 아니야. 기도를 던지세요. 충분히 할 수 있는 적용입니다. 이거조차 안 하면 너희들 정말 야단 좀 맞아야 돼. 불안, 걱정, 고민, 현실, 멘붕 모든 짐을 하나님께 맡긴 후에 여러분의 얼굴이 편안.
편안해지면 좋겠어요. 친구들과 나누는 고민은 한계가 있어. 한계가 없는 하나님께 모든 고민을 던져보세요. 그래야 꿀잠 보장, 몸 튼튼, 마음 튼튼, 진짜임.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쓸데없는 고민이라도 받으시는 하나님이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납시다.